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401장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엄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 전도서 7장 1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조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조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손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니니라. 지혜는 유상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이 추운 날씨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건강 가운데 온전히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전도서 7장 말씀은 큐티의 제목처럼 지혜자와 우매자의 다른 선택, 지혜자가 좋아하고 지혜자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 눈에 보이는 좋은 것이 아니라 정말 좋은 것에 마음을 두고 그 길을 걸어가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잠언서는 지혜에 관한 말씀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잠언서 말씀을 통해서 삶을 살아가는 지혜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함임을 잠언서를 통해 알고 있습니다. 잠언 9장 10절 말씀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삶을 살아가는데 그 삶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그 삶의 시간을 의미 있고 가치 있고 그리고 후회함 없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의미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이 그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신앙의 사람들은 내 삶의 모든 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에 초점을 맞추어 갈 때 우리 삶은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보여줘야 될 몇 가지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십시다. 우리 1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제가 10대 때 이 전도서 이 말씀을 읽었을 때 참 이 말씀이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고등학교 때 저보다 1년 선배가 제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조상집에 가는 것이 낫니? 잔치집에 가는 것이 낫니? 얼핏 보면 우리는 잔치집에 가는 것이 낫죠, 조상집에 가는 것보다. 근데 그 선배가 전도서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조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라고 하는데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저도 고등학교 때 어리기도 하고 해서 그러게요, 전도서의 말씀이 그런데 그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그렇게 <clears throat> 대화를 나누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죽는 날이 출생한 날보다 낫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 죽는 날 이후에는 우리가 하나님 품에 안기는 것이요, 출생하면 그 자체는 기쁘지만 사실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여러 가지 삶의 굴곡들, 어려움들, 삶의 짐들, 이러한 것들을 생각해 보면 또 이 전도자의 이러한 교훈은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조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보다 가는 것보다 낫다라는 것은 늘 죽음에 염두에 두고 살아가는 것, 사실 이런 삶이 가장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죽음을 염두에 두지 않고 삶을 살아가게 될 때는 하루하루의 의미와 가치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죽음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될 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이러한 것들이 계속 앞으로도 무한 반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헛된 생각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어진 시간이 너무나 소중하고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마음속 깊이 절감하기 때문에 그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죽음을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은 삶을 우울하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 오히려 기쁜데 즐거운데 행복한데 거기에 마음을 두어야지, 오히려 죽음을 생각하는 것은 삶을 편하게 살아가는 삶의 길이 아니지 않느냐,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는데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오히려 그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하루하루를 더 기쁘게 살아갈 수 있고 하루하루를 더 즐겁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환자들 가운데 자신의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그런 환자들은 사실은 자기에게 주어진 그 시간을 얼마나 소중하고 가장 가치 있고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이 제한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죽음의 끝을 모르고 삶을 살아가는 것보다 그것을 염두에 두고 날마다 하루하루 삶을 살아갈 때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생명, 내게 주신 시간, 내게 주신 기회, 이런 것들에 대한 우리 안에 기대가 있고 또 이 하루하루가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가라고 하는 것을 마음속에 새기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은 오늘 우리의 삶이 내 목숨, 내 생 자체가 내가 당연하게 주어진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게 선물로 주신 것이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게 새로운 기회를 허락하여 주신 것이다. 또 지나간 과거는 이미 지나갔기에 그 과거에 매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하루 하나님께서 새롭게 내 인생을 시작하고 도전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런 결심으로 살아갈 수 있기에 날마다 하루하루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그런 삶의 선택이라고 오늘 전도자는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살펴볼 것은 5절 말씀인데요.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런 우리 주변에 우리에게 진실하게 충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복됩니다. 우리에게 때로 그렇게 듣기 좋은 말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정말 필요한 말, 꼭 들어야 될 말, 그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이것이 귀담아 들어야 될 그 말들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옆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그가 아버지 왕을 섬기던 대신들의 말을 듣지 않고 자신과 함께 자랐던 친구들의 말을 들음으로써 나라가 나뉘어지는 것을 촉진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들어야 할 말, 하나님께서 내게 들려주기를 원하는 그 말을 지혜로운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듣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마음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열려있는 마음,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들을 수 있는 그런 겸손한 마음이 되어 있을 때 하나님은 지혜자의 사람을 그 곁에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 더 살펴볼 것은 우리 12절 말씀입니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요즘 현대사회에서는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나이든 많은 사람들이 돈의 그늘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물질적 풍요로움이 삶의 자유로움을 줄 것이고 물질적 풍요로움이 삶의 행복을 가져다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생각이 사람들로 하여금 돈의 그늘에서 살아가려고 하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물질이 필요합니다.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꼭 그것만이 중요한 목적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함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돈에 관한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돈은 돈을 사랑하며 일만하게 뿌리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 모든 삶의 초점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들려준 그 지혜에 맞춰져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물질의 노예, 이 물질 만능주의, 배금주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지나치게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늘 우리 마음을 추스리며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두 가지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길 것이냐, 돈을 섬길 것이냐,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게 되면 하나님은 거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물질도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것들을 채워주시지만 만약에 눈에 보이는 돈의 그늘을 따라가게 될 때 참 지혜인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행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자리에 늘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것이 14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 14절 말씀 단톡방에 제가 요절 말씀으로 올릴 텐데요. 제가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형통하게 하실 때 우리가 기뻐하며 감사하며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우리가 생각하기에 기뻐하는 일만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곤고한 날이 찾아옵니다. 우리 마음에 근심을 가져오는 그 일들이 우리를 누르게 하는 그런 삶의 짐이 무겁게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 마치 낮과 밤이 함께 공존하면서 하루하루를 이어가듯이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함께 주심으로 특별히 곤고한 날에 되돌아보아 삶의 의미와 목적, 특별히 하나님께서 하실 그 일에 초점을 맞추는 그 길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인생 가운데 때론 고난이 우리에게 행복이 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주의 뜻을 분별할 수 있기 때문이요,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연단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아름답게 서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고난이 없다면, 곤고한 날이 없다면, 모든 것이 평탄하게 우리의 삶이 그대로 지속된다면 우리의 인간의 마음은 얼마나 교만한지 아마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을 잃어버린 채 마치 내 인생의 주인이 나인 것처럼, 내가 생각하고 계획하는 모든 것들은 내가 이룰 수 있는 것처럼 그 착각 속에서 살아가다가 한순간에 넘어지는 그런 우리를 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함으로써 우리 14절 하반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사람이 그의 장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우리 모든 장래의 결국, 일의 결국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고백하고 믿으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오늘 전도서 이 7장 이 짧은 말씀들을 통해서 지혜자와 우매자, 오늘 내 삶은 지혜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내 삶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날마다 살아가고 있는가? 내 삶에서 때로 형통한 일, 때로는 곤고한 일, 이러한 일들이 반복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지혜자의 길을 가도록 우리의 마음을 훈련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온 성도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말씀 앞에서 우리는 지혜로워져야 되고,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점점 분별해야 되고, 말씀 앞에서 결단해야 될 때, 행동해야 될 때, 실천해야 할 때 그 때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갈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의 길로 우리 온 성도들 한 분 한 분들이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추운 날씨 가운데도 이 아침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한 영상으로 함께 주의 은혜를 기대하며 예배드리는 성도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온 주은혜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주의 말씀 앞에 거할 때 우리의 인생이 지혜로운 삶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인생의 유한함을 늘 기억하며 우리의 인생의 끝인 죽음을 생각하며 그로 인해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귀한 시간, 귀한 하루가 우리에게 소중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하루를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방법을 또 배워가는 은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삶의 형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고 소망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앞에 집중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하실 선한 일을 마음속에 소망하며 기대함으로 매 순간 매 순간마다 주님의 은혜의 줄에 붙들림화 된 귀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몸이 연약하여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주의 성도들, 또 병상에 있는 성도, 하나님 모든 한 분 한 분들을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셔서 육체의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더 크신 은혜를 간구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역사하심, 주님의 만져주심, 주님의 치료하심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실제적인 삶의 자리에 경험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 삶의 자리자리마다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이 주은혜교회 성도들이 날마다 주의 은혜 날개 아래 거하는 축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주은혜교회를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개척하여 지금까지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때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렵고 연약하고 부족한 점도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심을 감사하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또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주신 사명을 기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힘을 내어 하나님 앞에 그 사명을 온전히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기쁨의 마음들이 모여 주님 앞에 2023년도에는 주님 앞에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며 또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거룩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 영혼을 살리며 구원하며 전도하는 그 일에 우리 성도들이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를 날마다 생각하며 그 일에 우리 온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쓰임받아 우리의 삶의 문제를 뛰어넘어 하나님이 하실 그 일에 우리의 인생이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추운 날씨 가운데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지켜주시고 오늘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지혜로운 길을 걸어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